안녕하세요. 오늘은 테슬라 다이닝을 갑니다. 오픈한 지 꽤 오래돼가지고 살짝 늦긴 했지만 제 친구가 또 이번에 테슬라를 샀거든요. 다 같이 그 차를 타고 테슬라를, 테슬라 다이닝을 갈 겁니다. 사실 거기가 막 음식이 그렇게 맛있진 않다던데 그냥 뭐 경험 삼아. 그러면 거기서 봐요.
메뉴 구경해. 나 이거 먹어봤어.
자동차가 키오스크로 변하네.
프라이드 뭐.
치킨 샌드위치. 근데 먹고 싶은 게 있었는데?
테슬라 버거가 popular네.
그게 없어졌네. 어떡할래? 우리 끝이
나 메뉴 좀 볼게.
마차도 있어.
메뉴 구경.
이거 하나 얼마야?
하면 안 되긴 해요, 그러니까.
아니 인앤아웃 인앤아웃만 가도 되지.
버거는 그렇게 안 비싸.
아, 십삼 점, 십삼 점 오 불?
거기는
팔 불.
아 진짜요?
팔 불이지. 근데 너 어떻게 알아 가격?
어.
난 안 보여 왜?
여기 밑에 음,
꼭, 꼭 lettuce 꼭 있어야 돼.
아, 그러네.
양상추.
어, 흐리게 돼 있어.
형은 그럼
아, 근데 add to bag가 안 되는데?
가성비 개초.
어? Add to bag 왜 안 돼?
그러네.
Ordering available when you have started a charging session. 아,
아, 찰, 아,
아,
charging을 해야 돼.
그런 게 있구나.
뭐야.
메뉴만 먼저 봐라 이거네.
아 얘지 뭐야.
짜증나, 뭐야.
나 그럼 fry, fried chicken 버거 봐도 돼? 진짜 너무 든 게 없는 거 아니야?
Make it spicy도 된다.
형은 저걸 더 신기한 것 같아.
와, Make it spicy가 되네?
이거 몰랐지.
응.
어, 이게 왜?
서네.
어, 줄 많은 거 같아.
줄 서?
줄이 꽤 긴데? 줄이
여기도
아,
없네.
diner야?
생각보다 많이 없네.
그러네.
하나 먹어, 타이거.
아, 이거.
오빠가 customize.
아니 원하는 대로 먹어.
하나 사?
내가 다
어, 나왔다.
유튜브에서
오십구 점 팔칠. Not bad. 인당 이십오 불씩.
아, 다 여기.
생각보다 환경에 진심이네.
어, 치킨 맛있는데, 근데?
야, 치킨 미쳤어. 이거 십삼 불은 그럴듯해.
다음에 치킨 먹어야지.
십이 불이고. 아니 생각보다 훨씬 잘 나왔는데?
아니면, 아니면은 좀 개선을 했나?
그러니까 내가 딱 complain 받고 조인트 까였나?
그럴지도?
어때, 테슬라 버거는?
맛있어.
어! 어! 저 사람 그 사람이다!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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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, 그 티비 나온 사람.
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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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뭐 하는 사람?
아, 누구야? 돌싱, 돌싱, 돌싱들 나와가지고.
야, 너 티비 진짜 많이 본다. 티비 좀 줄여라.
너 뭐,
난 감튀도 괜찮다고 생각.
나쁘지 않아.
음, 난 다, 어,
왜냐면 나 빌리지에 이 치킨버거 팔면은 가끔 먹을 듯. 그러니까 딴 거는 다 그러니까 맛이 없진 않지만 평범하다고 치면 얘는 맛있어.
음, 진짜.
음. 깜스럽다.
아, 뭐야. 없어? Oh no. 없어.
어... 로봇이 없어졌어. 테슬라 다이너에서 다 먹고 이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 아, 총평? 한 이십 분 안쪽으로 줄을 섰던 것 같아요. 들어가는데. 근데 줄을 서는 거에 비해서 안에는 좀 한산한 편이에요. 음식의 quality 좀 기대를 안 하고 갔거든요. 음식 맛있습니다. 음식 맛있었어요. 햄버거랑 샌드위치, 어, 샐러드 이렇게 있는데 햄버거도 치킨 햄버거, 일반 햄버거가 있는데 치킨 햄버거 추천드립니다. 치킨이 되게 두툼하고 맛있어요. 그래서 음식만 먹으러 갈 수 있을 정도로 quality가 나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오늘 갔을 때는 그 로봇 있잖아요. 팝콘 주는 로봇. 그게 없더라고요. 잠깐 동안 그 로봇을 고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아예 없앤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로봇은 없었습니다. 아쉽죠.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댓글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안녕!